안녕하세요. 삶의 끝에서 올라온 남자 삶끝남입니다. 제가 새벽부터 출근을 하려고 일어나서 밖에 나왔는데 세상은 언제나 저보다 먼저 일어나 있어요. 보셨죠? 저보다 먼저 일어나서 출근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오늘은 저희가 처음 가는 현장이어서 평소보다 좀 1시간 반 정도 일찍 일어나서 출발하거든요. 근데 오늘 되게 춥네요. 아침에 일어나니까. 아침에 출근해서 일찍 와서 기다리고 있는데 저기 낚시하는 사람들도 있네요. 아침부터. 와, 경치 좋네요. 동네 한적하고 여기 원자력 앞이거든요. 와, 경치 좋네요. 와, 살면서 원자력 두 번 방문해 봤는데 진짜 사람들 엄청 많네요. 여기 동네 사람들 위주로 해서 채용을 해서 뭐 이렇게 일을 시켜준다고 하네요. 지금 여기가 엄청 먼 주차장인데 꽉 찼어요. 멀리 주차를 댔는데도. 오늘 출근하러 왔다가 저만 그 출입 허가가 안 돼 있어서 집에 가게 됐네요. 사무실에서 출입 허가를 실수로 못 올려서 집에 가게 됐습니다. 날씨 좋네요. 집에 가서 맛있는 거 먹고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한 달 내내 안 쉬고 일해서 잘 됐네요, 오히려. 그리고 집이 망했을 때 집도 없고 차도 없고 빚밖에 없는 상태였거든요. 진짜 집에 있는 수건이랑 옷만 들고 숙식 노가다 하러 내려갔었는데 그 빚을 한 번에 모아가지고 갚는 제도가 있더라고요. 1금융권부터 3금융권, 뭐 일수, 뭐 산화 땡땡, 리드 땡땡, 뭐 이런 것들 다 막 이자율 높고 그런 뭐 빚들을, 채무를 한 번에 모아가지고 관리를 해주는 곳이 있더라고요. 그 신용회복위원회라고, 그걸 알아보게 돼서 거기에 이제 모든 빚을 한 번에 묶어서 월별로 정산을 할 수 있게 제가 또 그렇게 처리를 했고, 또 돈이 생기는 족족 많이 갚았어요. 그러면 이제 이자가 줄면서 빨리 원금을 갚아 나가니까 또 그게 또 장점이 또 될 수도 있고, 또 늦게 갚으면은 장단점이 하여튼 존재하는데, 어쨌든 최종적으로 이제 빚을 다 갚긴 했고요. 지금 이제 돈도 조금씩 모이면서 여기 서울에 살다가 지방에 내려와서 일하고 살아가다 보니까 좋은 사람을 만나게 됐는데 굉장히 이해심도 많고 일단 뭐 이뻐요. <laughs> 어쨌든 앞으로도 더 열심히 살아서 좋은 일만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집에 가기 전에 시간이 많이 남아서 영상 하나 또 찍으면서 이렇게 시간 보내고 있는데, 기술이 없어도 일단 뭐 사지 멀쩡하고 정신만 온전하다면 어디서든 일을 배워서 또 기술력을 갖출 수 있고요. 기술력이 없다고 해서 또 일을 못하는 건 아니고 열심히 하려는 의지만 있으면 다들 많이 알려주시고 그냥 뭐 일을 배워서 돈도 벌 수 있고 또 잘 되면은 사업장도 꾸릴 수 있고 뭐 되게 많은 길이 있거든요. 이 노가다의 세계에서도 길이 굉장히 많아요. 뭐 일용직 근로자가 나쁜 건 아니고요. 또 4대 보험 들어가는 데도 있고 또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뭐 인력사무소로 새벽에 출근하셔서 자리 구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분들은 굉장히 어리신 분들이나 굉장히 나이가 많으신 분들이 많거든요. 아니면은 일시적으로 잠깐 일이 끊겨서 그런 쪽으로도 나가서 이제 일을 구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많고, 어쨌건 어떻게 시작하던 간에 열심히 하면은 어디서든 무슨 일이든 길이 다 열리게 되어 있더라고요. 삶의 끝에서 죽으라는 법은 없더라고요.
올라오려고 하는 의지가 있으면은 올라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태양이 떴네요.